먼저 당근 보관법을 알려드릴게요. 당근은 씻어서 밀폐용기에 넣어주시면 최대 이 개월까지도 싱싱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. 랩이나 키친타월로 감쌀 필요도 없어요. 당근을 싫어하는 우리 와이프도 잘 먹을 수 있는 당근 라페를 해볼게요. 라페는 강판에 간다는 뜻의 프랑스어인데요. 당근을 채 썰어서 소금 반 티스푼을 넣고 잘 버무려준 다음 삼십 분 정도 재워주세요. 삼십 분이 지나면 당근에 물이 생기는데 손으로 물기를 꼭 짜주세요. 꼭 짠 당근을 믹싱볼에 담고 홀그래인머스터드 한 스푼, 알롤루스 한 스푼, 레몬즙 두 스푼, 올리브오일 두 스푼, 후추를 뿌려주시고 파슬리 가루까지 뿌려줍니다. 이제 양념이 골고루 배이게 잘 섞어주면 당근라페 완성이에요. 드셔보시면 당근이 이렇게 맛있었나 싶으실 거예요. 밀폐용기에 담아 보관하시면 일주일은 보관하실 수 있어요. 프랑스 요리니까 고급지게 와인잔에 담아서 당신의 눈동자에 건배!